잡았어요? 뭔가 걸려요? 뭐 걸리는데? 골뱅이? 오, 골뱅이. 골뱅이 한 마리.
안 보일까?
이제 한 마리 있다고?
앞뒤로 딱 붙어있지?
어, 그거예요? 어, 맞네.
그렇지?
아, 그러네.
새끼잖아. 잡으면 안 돼요.
네? 들어가면 방생.
잡으면 맞아요. 너무 작은 거는 잡으면
아이고야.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우와. 오, 봤다. 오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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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각도가 안 나오나 봐요.
네, 각도가 좀 안 나와요.
어, 봤어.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 세 개라고? 저거 하나? 아, 그 옆에 또 하나? 저기 또 하나. 오, 하나, 둘, 셋. 아, 해삼이가 이렇게 있구나. 작은 거는 방생. 저것도 방생. 세 마리 다 방생. 저기도 있어.
아, 여기도 하나 있네.
어, 나 왜 갑자기 잘 보지? 장. <laughs> 세상에. 그 아래. 좀 내려가요. 더 내려. 예, 거기. 잡았죠. 어머. 언디야, 언디야, 언디야. 언디야. Oh yeah.